그 순간이 당신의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 어제는 스무 살이었던 제가 벌써 마흔 살이 되었습니다. 십이 년의 경력단절, 할 수 있는 게 전혀 없는 무기력한 나이 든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. 그 시기에 제가 붙잡은 책 데일 카네기의 자기관리론, 거기엔 이런 문장이 있었습니다. 종이에 사실을 적어보거나 문제를 말로 옮겨보는 것만으로도 현명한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높아진다. 그래서 저는 그냥 아무거나 적기 시작했습니다. 입맛 없어도 감자 두 알은 먹었다. 지금 내 기분 억울하고 속상하고 걱정된다. 해야 할 일, 교육청 등록, 상담 연습. 종이에 기록하는 순간 머릿속 혼란이 정리되었고 막막했던 절망이 조금씩 구체적인 할 일로 바뀌어갔습니다. 그 작은 차이가 저를 다시 움직이게 만들었습니다. 지금도 저는 계속 씁니다. 적는 순간 막막함이 사라지고 해답이 떠오릅니다. 그 작은 습관이 결국 제 삶을 바꿔놓았습니다. 아무것도 아니었던 저도 천만 원을 벌고 있습니다. 그러니 여러분도 오늘 단 한 줄부터 적어보세요. 그 순간이 당신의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 온실에서 나온 그녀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